발음을 좀 몇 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learn이 아니고요. 잘 들어봐요. Learn, lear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Learn 이렇게 끝나잖아요. 어, 좀 비슷해, 좀, 좀 비슷해, 조금 비슷해, 조금 비슷해.
Mm, okay. Yeah. Mm, okay. Good, good. This time it sounded much better. Um, what do you do to go above and beyond in patient care? Mm-hmm. Okay. Okay, good, good. Wonderful. Um,
여보세요? <laughs> 잘 계셨어요? <laughs> 연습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래, 내가 뭐라 그랬어요? 똑똑하니까 advice 잘 알아들을 거라고. 너무 잘하셨어요. 어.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뭐, 이- 뭐 이렇게 읽은 거 아니죠? 다 외운 거예요? <laughs> 어, 잘하셨어요. 근데 좀 더 이렇게 뭐라 그러지? 정말 얘기하는 듯한, 왜냐면은, 어, 비슷한 그 question이 좀 다른 포맷으로 나오면은 그렇게 약간 외우듯이 하면은 약간 당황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은 하여튼 you're doing whatever that you, you can do. 그러니까 잘했어요. 잘했는데 어찌됐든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렇게 익숙해져 버리면 안 되니까. 일단 오늘은 어, 제 생각에는 발음을 좀 몇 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mainly 발음이 되게 많이 틀리시거든요. 음, 그래서 발음 때문에 다른 어떤 영어의 질이라 그럴까요? 영어의 quality가 좀 더 내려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고쳐봅시다. 일단은 제, 제가 스펠링을 드릴 테니까 먼저 알려주세요. L E A R N. 다시. 아니, learn이 아니고요. 잘 들어봐요. Learn. Learn이 아니에요. 러가 아니고 learn. 어, 아까보단 나아요. 봐봐요. Learn, learn. 해봐봐요. 어, learn, learn. 다시 learn.
그거를 붙여서 하는 거예요. Learn. 어, 아까보다 낫죠? 아까 어떻게 했어요? Learn, learn 이랬어요. 왜요? 이거 봐봐요. L하고 R이 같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잘했어요, 지금. 아, 아까하고 틀리지 않아요? 본인이 발음한 거? 틀리죠? 어, 그러니까 연습해야 돼요. 이게 또 급한 상황에는 또 예전 발음으로 나올 수 있어요. Learn. 그러니까 learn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입은 가만히 있는데 혀 때문에 발음이 중간에 한번 바뀐 거예요. Learn. 근데 겉에서 보기에는 그냥 똑같은데 속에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의 그 발음, 그, 그 뭐지? 변동이 생긴 거죠. 그 learn, learn 이러면 lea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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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rn 이렇게 하면은 변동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learn 이렇게 끝나잖아요. Learn. 어, 잘했어요. 그렇게 되는 그 발음이 learn의 발음이에요. 아까 그 발음은 완전 틀린 발음이죠. 음, 그럼 다시 해볼래요? 그 발음? 어, 잘했어요. 그렇게 하면 돼요. 어, 그리고 H A N D L E 한번 해보실래요? 발음? 다시. 그거를 본인이 생각할 때 아까 learn처럼 되게 한국식 발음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외국 사람이랑 미국 사람이라면은 뭐라고 어떻게 발음할 것 같아요? 본인이 상상했을 때. 해봐봐요. 방금 뭐라 그랬죠? 핸들이라 그랬죠? 그, 그거를 그게 한국 발음이잖아요. 영어로 한번 해봐요. 미국식 발음으로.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어요. 한번 해봐봐요. 본인이. 그러니까 그냥 느낌을, 미국적인 느낌을 담아서 한번 해봐봐요. 다시. 아, 그냥 솔직히 말해서 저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냥 내려놔요. 본인을. 내려놓고 그냥 해요. 창피하든지 뭐 하든지 손발이 오그라들든지 상관없어요. Just try. Just try. 머릿속에 체, 체면 문화를 내려놓고 <laughs> 그냥 해봐요. 그냥, 그냥, 그냥 해봐요. 잘했어요. 음. 아까 뭐라 그랬어요? 아까 그렇게 안 했는데?
음. 왜? 그러니까 봐봐요. 미국적인 그런 어떤 느낌을 좀 가지면, 왜냐면 핸들이 뭘 그렇게 달라지겠어요. 아까 learn하고는 좀 틀린 거죠. 그러면 내가 좀 더 미국스럽게 하려고 노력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도 그냥 내가 알려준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미국적이게? 미국스럽게? 그럼 어디서 들어보긴 한 거지. 그러면 그게 약간 좀 나도 모르게 생각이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게 되잖아요. 완벽하진 않아도. 봐봐요. 핸들, 핸들 이거랑 handle 이건 틀리지 않아요? 근데 내가 이게 되게 발음이 틀렸다기보다 미국적인 느낌이 더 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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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 히읗, 아이, 니은, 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H A N은 hen이 아니에요. Hand. 틀리죠? 음, so it's handle. 음. 그 들이라 그러지 말고 드하고 어 사이를 발음해야 돼요. Handle. 음, 잘했어요. 그럼 아까 어떤 것 끝에 이 말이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handle it이라 그랬거든요. 그럼 그 발음 해보실래요? Handle it? 음, 잘했어요. 음. 그냥 생각해봐봐요. 나는 지금 되게 미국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절대 미국 사람은 핸들 이렇게 안 해요. 그쵸? 근데 왜 자꾸 영어를 하는데 한국말을 하냐고. M, R, E, P, E, A, T. 다시 영, 미국 사람이라 생각하고. 잘했어요. 왜 자기도 모르게 되게 어 창피해 repeat 이런 식으로 어, 저, 너무, 어, 저 사람 너무 굴린다고 하지 않을까 막 이렇게 하기 때문에 더 그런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 I'm serious. Repeat, rapid 아니고 repeat이에요. 음, repeat. 오케이. 그 다음에 R E C O G N I Z E. 다시. 그거 되게 미국식으로 생각하고 한 거죠. 어, 이거는 발음 자체가 틀렸어요. 이거 우리 유튜브 보면 내가 백만 번 얘기하는 거예요, 발음. 유튜브 잘 안 보죠, 요즘. <laughs> 오케이. Recognize.
어, recognize지 recognize 아니에요. 그 발음이 안 나요. Recognize. 음, 그거예요. 제가 제일 많이 말하는 발음이에요, 영상에서. 다시 한번 해볼래요? Recognize. 이 말은 되게 많이 써요, 우리 간호사님들. 그렇기 때문에 틀리지 맙시다. 될 수 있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 틀리는 거, 그런 게 자꾸 알려줬는데도 repeat이 되면 그거는 약간 좀 이렇게 너무 상관을 안 한다는 거기 때문에 발음은 좀 되게 uptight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특히 우리 간호사님들은. 그 뭐지, 그 되게 이렇게 정확한 사람들하고 일하는 필드잖아요. 음, 그리고 그 어떤 하나로 뭔가 되게 달라질 수도 있고 하나의 발음으로 뭐가 되게 약 이름이 아예 달라진다고 생각해 봐봐요. 그러면은 it's really serious. 음, 저희 약 발음 그거 올린 거 보셨어요? 어, V, 잠깐만, 이게 스펠링이 맞나 모르겠네. 잠깐 화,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아까 쓰셨던 말 중에 어, V I T A L. 다시. 어, 잘했어요. 미국적으로 하려니까 뭔가 아무래도 조금 약간 이렇게 막 이렇게 하, 조금 이렇게 하게 되지 않아요? 어, vital, vital 이게 아니고 vital, right? 어, 잘했어요. 보면은 발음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아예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오늘 알려준 건 앞으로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그렇게 합시다. 어, vital. 어, 어, 그럼 사람들이 지금 미친나? <laughs> 그 뭐지, 그, <laughs> 그, 여, 한, 그, 그 간호사님들이 vital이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써요? vital sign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vital sign 이렇게 한 거보다 vital sign이 낫죠? 미국적인 발음. 어, 시작했다. S T A R T E D. 우리 vital을 예로 듭시다. vital 이게 아니고 vital 이렇게 했죠. 그러면은 이것도 어떻게 발음할까요?
어, 좀 비슷해. 좀, 좀 비슷해. 조금 비슷해. 조금 비슷해. 음, 다시. 좀 비슷해요. 틀렸긴 하지만. Started, started. 그쵸? 근데 이런 말 얼마나 많이 쓰겠어요? 간호사가 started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쓸까요? 많이 쓰겠죠. 뭔가 시작했다, 끝났다, 시작했다, 끝났다 얼마나 많이 쓸까요? 그쵸? 다시 started. Started이 아니고요. Started, started이에요. 거기에 tar, 스는요 추임새고요. Star, tar 여기에다가 내가 힘을 딱 실어주고 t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Started, started. 어, 맞아요. 어, 떠 발음이 나. Started. 다시. Started. 어, 리처럼 들려요. Read. 이렇게. Started. Started. 스타 아니에요. 혀가 풀려버리면 안 돼요. 힘 딱 잡고 started, started, started. D 아니고 D. Started. 어, 잘했어요. Started, started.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사운드 나는 대로 연습하면 돼요. 어, started. 어, started. 아까 지금 조금 발음이 조금 off가 나는 부분도 아까 started 뭐 이런 거보단 낫죠? 봐봐요. I start 이 상태에서 start 이 상태에서 어, 입을 다물지 말고 I started. 그러니까 입, 입을 star 하면은 이 입술이 약간 동그랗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동그란 상태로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Star. 그러면 약간 앞니 두 개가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열려 있죠. 입, 입, 입이. 그쵸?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이 star 이 상태에서 혀만 움직이는 거예요. 리, 리, 입술은 움직이지 말고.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Started. 리 할 때, 리 할 때 그, 그 앞니 두 개 있죠. 그 뒷부분, 안부분의, 안부분을 혀가 터치하고 내려올 거예요. Started. 어, 그렇게. Started. 한번 해봐 봐봐요, 다시. 어, 해봐봐요.
음, started. 그러니까 started 이렇게 하는 게 더 어려워요. I just started it. 어, start. 그냥 이 입에 입이 한국스러운 그 근육 쓰지 말고 <laughs> 그러니까 어, 그냥 it should be really easy. 왜냐면은 그러니까 머릿속에 당연히 어려운 거 알아요? 머릿속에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started. I started. D, 어, L, L, started. 슬리, 리, 리. Started. lit, did 이게 아니고 started. Start, started. Lit 하지 말고 started, started 이렇게 해요. 자꾸만 started. 그렇게 하지 말고 started. 어, 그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숙제예요. 이거 발음 고쳐야 돼요. 내가 아까 말한 거 learn, handle, 그 다음 repeat, recognize, vital, started 이거 다 고쳐야 돼요.